안녕하십니까, 리틀조 빅조 빅조입니다. 아, 이제 가족들이 협조를 안 해줘. 이제 다 도망가삐네. 어, 다 어디 갔노? 빨리 리틀조입니다. 어? 저 리틀조 도망가삐고. 안녕하십니까, 리틀조 빅조 빅조입니다. 집사람도 바쁘네. 하여튼 오늘 다 바쁩니다. 할 게 많아요. 청소랑 이래 버릴 거 막 이래 좀 많습니다 지금.
お、なんか新しいパンツ履いとうね。
음.
お、なんかいいやん。なんか、ラベルがなんか黒で、かっこいいやん。どうしたん？
여러분, 오늘은 제가 요즘 가장 애정하는 팬티 라쉬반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한 달 정도 이 팬티를 입어봤는데 정말 대박입니다. 팬티를 입는다는 건 매일 하는 일이지만 라쉬반 팬티는 그 느낌이 다릅니다. 이걸 입어본 사람만이 팬티의 진정한 매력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팬티가 여섯 장 있는데 요중 한 장은 제가 입었던 팬티입니다. 뭐가 제가 입었던 팬티인지 여러분 한번 맞춰보십시오. 보십시오. 여기 중요 부위가 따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입어보시면 다들 느끼실 겁니다. 이 팬티를 입으면은 요 고추랑 불알이 자동으로 분리가 됩니다. 이게 바로 특허받은 자동 분리 시스템입니다. 요 불알 온도를 갖다가 삼십삼 점 삼 도로 유지해 가지고 정자 활동도 왕성하게 도와줍니다. 스타일도 좋습니다. 원래 팬티라는 게 저 내가 보려고 입는 게 아니잖아요. 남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입는 게 팬티 아닙니까? 여기 반짝이는 밴드, 멋진 디자인, 거의 막 이 한국의 황실. 저는 요즘 이 팬티만 입고 있습니다. 이거 덕분에 팬티를 쇼핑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 팬티는 라쉬반. 이 팬티가 소재가 진짜 좋거든요. 이쪽에 제가 물을 한번 뿌려 볼게요. 물. 물. 이거, 이거 보세요. 문양이, 문양이 와, 이 특수 문양이 빡 생기면서 이 흡수를, 흡수를 금방 해버립니다. 그리고 이 흡수한 물은 어디, 어디 갔냐? 밖으로 이렇게 쫙 다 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쪽은 땀을 많이 흘려도 금방 마르고, 요 물을 갖다가 밖으로 확 빨리 빼버리니까 여기 보세요. 여긴 촉촉하죠 지금. 팬티는 라쉬반. 그리고 이 팬티 안에는 와사비랑 피톤치드 캡슐이 들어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냄새 걱정이 없습니다. 저는 매일 아침 저녁으로 샤워를 하는 사람인데, 어, 샤워를 일주일에 한 번 하시는 분도 계시고, 냄새가, 냄새가 진짜 좀 덜합니다. 특히 요 사타구니 냄새, 요, 요쪽에 사타구니 요 냄새는 좋아하는 사람이 이 세상에 본인밖에 없다 아닙니까? 하지만 라쉬반 하이테크 팬티 기술로 그런 냄새를 이제 싹 잡아가지고 이거는 진짜 믿어도 되는 팬티입니다. 팬티는 라쉬반. 그리고 여러분, 저 시대가 발전하면서 모든 제품이 진화하고 있는데 속옷만 그렇지 않았던 것 같아요. 하지만 라쉬반의 기술력을 보면 완전히 다릅니다. 이 팬티는 여러분이 여태까지 입어본 속옷과는 정말 차원이 다릅니다. 남자의 세상은 라쉬반을 만나기 전과 후로 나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요거는 요 업체에서 써주신 대사인데 제가 광고를 확정하기 전에 제 나이대에 입기에는 요 가격이 조금 요 비쌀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을 좀 했는데 대표님을 힘들게 설득해 가지고 구독자 할인 이벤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더보기와 고정 댓글란에 링크가 있으니까 꼭 확인해 보십시오. 할인 이벤트 기간 동안 좋은 기회니 입어보시고 마음에 드시면은 또 구매해 보시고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친구에게 속옷을 선물하고 싶고 막 그럴 때 있다 아닙니까? 근데 사이즈랑 주소 잘 몰라가지고 선물하기 어떻게 해야 되지? 프레, 그 깜짝 선물해주고 싶은데 이런 분 계시면은 카카오 선물하기처럼 상대방 사이즈와 주소를 입력하게 카톡으로 보낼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한번 입어보세요. 라쉬반 팬티는 정말 좋습니다. 진정한 팬티의 매력을 느껴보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도 이 특별한 경험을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아, 이거 오늘 버려야 되는데 이거 이 그겁니다. 쇠파이프
この間新しいの買ったけど。
색을 사가지고 지금 버려야 되는데 비닐봉지 안 들어가네 이거 쇠파이프가. 어, 이거 한 개는 놔둬놓고 저 도둑 들면은
ああ。
한 개 놔둬놓자. 이거 꼬그러뜨려 가지고 이 비닐봉지에 좀 집어넣어야 됩니다. 이렇게 안 하지 당연히. 어, <laughs> 못하지 쇠파이프인데.
おお、すごいね。わあ、ありがたや。あ、曲がるもんなんやね。
이걸 할 수 있는 거야 이거?
いや、できんよ。私もできんかったもん。お
오.
あ、ちょっと細いタイプね。あ、でもすごいね、やっぱり。
아우.
ああ、そうそう。こういう時やっぱ男の力がいるよ。あー、全部なった。入る。あー、よかった。
시원하네 이제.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Thank you.
깔끔하게 정리했네.
OK.
오늘은 저 마을 마을 축제 슈퍼 축제 왔습니다. 슈퍼 축제. 요 미스터 맥스라고 하는 슈퍼가 있는데 여기서 축제를 합니다. 뭐 간이 간이 축제라고 해야 되나 뭐라 해야 되나? 어, 저 뭐 뭐도 있네요. 우와, 전대물 저 영웅도 있습니다. 우와, 멋있네. 사진도 찍어주는 것 같네.
この子がお願いします。はい。
우와, 바람 봐라. 이거는 그거네요. 물고기 낚는 거.
よし、頑張ってね。頑張ってねって。あまり大きいの初回から行くと絶対無理だよ。
早い。
やっぱ、したことがないけん、あれやね。めっちゃ上手。
うん。
おー、上手上手。
어?
一匹。いけたいけた。
한 마리 잡았네.
ここに全部集めて、
あの、角度をつけない方がいいよ。角度をつけない方が。こう、見て見て、あの子。こう、水平に動かして。
ここ全
そうそうそうそうそうそうそうそう。水平に。そうそうそうそう。
ここに全員追い込んで、こうやってやったらに
おー、
어, ちょっと。
必殺、ここに全部追い込む。
これも綺麗。
このなんか銀のやつが
おー、キラキラキラキラ。
어.
お、でかいの。
おー、すごいすごい。
こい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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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방, 금방, 금방.
こっちこっち。
어. 오, 오, 아!
あー、大丈夫大丈夫。粘れ粘れ。
いるね。
ねえ、よかったよかった。
あ、すごいすごい、上手。じゃあ詰めてくるね。はい。
すいませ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お、大きいのおるね。これ。
잘 안 보이네.
え、作ったけね。
うん、上手上手。
몇 개 잡았는데. 아, 몇 개 잡았습니다. 근데 많이는 못 잡았네.
すっごい。
아, 그래도 레아템 몇 개 있네.
うん。
열두 마리 잡았습니다. 열두 마리. 근데 노마리 열 개, 레아 두 개.
うんうんうんうん。
니도 저기 가가 사진 한 판 찍어라, 저 아이씨랑.
ヒーロー三期超人陽気との無料写真撮影会を行っております。
<laughs> いいやろ。
무료, 무료란다, 무료. 어, 저기는 저번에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항상 못했던 사격, 사격.
ああ、そういうことね。
응.
聞いた、ちゃんと。うん。おー。おー。
<laughs>
おー。おー、なかなか難しいね。お、惜しい。あー、残念でした。
어. <laughs> 이거 하나 받았네. 한번 보자.
か、開けちゃろうか。
이거 받았습니다.
うわー、すごい。
꽝.
いいですか？
全然大丈夫です、大丈夫です。
ごめんなさい。
はーい。
この後にかいめの写真撮影会はさんじからとなっておりますが、
はい。花丸出たら、どれでも好きなの オーケー やけ。
요.
撮影ご希望というがありますので、
すごい選んだね。
こんばんは。
삼 번.
さんばん、どれだ？
こんばん。
お、車、これだね。
어, 삼 번.
車にバレんでよかったね。
これじゃない、スパイ、スパイ。
今車でずっと泣きよったのに。
スパイ。 아, 그래.
うん、あとこれね。
아, これまた違う。
あ、どっち
うん。
うん。
でもいいんだ。
これかこれかこれの中から選んでもらうけ。
あー、これは何ですか？
これね、すごい飛ぶの、こうやってしたら。こうやって。
아,
えー、もうちょっとうまくいったら。
これあれじゃない。
あ、ごめんなさい。
아이고.
これ昔遊びよったやつやろ。
あー、スパイク、あのペタペタってするやつ
어.
そうそうそうそうそうそう。
ね。<laughs>
どれがいいかな。これにしてうん。
あー、これはね、遊ん
음.
はーい。
だことないもんね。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보자.
これ。
어.
これなんか下でここしてみたら。
いや、やめよう。
なんでよ。せ
베린다. 장, 장난감 베린다. 綺麗なところですな。
あ、綺麗な。
어. 축제인데 구경하는 사람이랑 장사하시는 분들이랑 숫자가 좀 비슷비슷한 것 같은데 우리는 그래도 좀 몇 개 했습니다. 할 만큼 했어요. 요거 뽑기로 아까 받은 거.
おー
<laughs> 이거 좀 재밌네.
うん。
어, 한 번 더 해봐요. 이게, 이게 날라갑니다.
おー、いいじゃん。
<laughs> 어.
結構高く飛ぶっつってたもんね。
요거는 일주일 뒤에 저 장롱 뒤에서 발견되지 않을까.
おー。
잠깐 줘봐봐. 생긴 것도 이거 <laughs> 진짜 희한하게 생겼네요.
<laughs> かわいいね。顔もかわいい。
똑같이 생겼네요.
やっぱ下でつつや。
お、結構飛ぶ飛ぶ。
오, 제법 튀네.
車のところぐらい行くんじゃないの？
うん。ピヨーン。
<laughs> 오늘 점심은 돈돈테, 돈돈정. 여기는 야키소바, 오코노미야끼, 뭐 몬자야끼 이런 거 파는 가게입니다. 진짜 이런 가게 안 오는데 우리가 오늘 지금 시간대가 다 지금 저 만땅이라 가지고 여기 올 수밖에 없었어요 지금. 와, 요 촌에 만땅입니다. 만땅. 웨이팅 웨이팅. 희한한 광경이죠. 요 산하고 논밭 있고 막 아무것도 없, 없을 것 같은 그런 데인데 지금 차 겁나 밀리고 지금 <laughs> 결국 포기했습니다. 와, 좀, 좀 너무 심하네. 요, 요 왜 밀릴까요? 여기는 자동차가 겁나 밀리죠.
マク
맥도날드 때문입니다. 맥도날드 저 드라이빙 스루랑 저 가는 사람들 때문에 지금 도로가 마비가 됐어요 지금.
ワクワク。
요 맥도날드에 지금 못 들어가는 차들이 도로를 다 막고 있어가지고 전부 지금 저 오른쪽으로 가가지고 이래 가야 됩니다. 난리다 난리. 진짜 일본 사람들의 맥도날드 사랑은, 와, 이 맥도날드 사랑은 진짜 대단합니다. 대단해.
今日は昼ご飯が食べれなさそう。
진짜네. 와, 진짜 이, 이 깡촌에 식당이 이렇게 많은데, 와, 전부 지금 만석 만석 대기 대기.
ワクどれ
여러분들 뭐 맨날 저 리틀조빅조 보시면은 와, 사람이 없다, 아무것도 없다, 그래 많이 말씀하시는데 아닙니다. 지금 음식점들, 음식점 전부 지금 만석입니다. 만석. 갈 데가 없어요 지금. 요도 보세요. 우동집 지금 보세요. 주차장, 주차장 보십시오. 이거 만땅입니다. 만땅. <laughs> 아, 여기는 뭐고 카와바타테. 예, 여기, 여기서 좀 다시 한번 재도전해 보겠습니다. 레스토랑 카와바타테.
여긴 저희가 오고 싶어서 온 곳이 아닙니다. 찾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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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가 지금 조금 한가하다라고 구글에서 이제 나와가지고 그래서 왔습니다. 레스토랑인데 어 간판이 레스토랑 간판이네. 요가 이렇게 사람, 사람이 많고 식당들이 막 이렇게 항상 만땅에다가 이 웨이팅이 있는 어, 그런 곳이었구나. 어, 저 칠 년 살았는데 잘 몰랐습니다. 음, 와, 진짜 좀 당황스럽네. 여기도 지금 다 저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웨이팅, 웨이팅.
しかも見て、なんかこれ懐かしいね。こののり玉とかね。
어, 근데 싸네? 국내산 소고기인데 함버거 구백팔십, 요런 거 후라이 해가 천이백오십, 치즈 천백팔십. 아, 그렇게 싸진 않구나. 아닌데 싼데?
いや、でも今の物価からしたらちょっとお得かもね。
어. 지금, 지금 물가로 생각하면은 그렇게 비싼 고급은 아닙니다. 여기는 요, 요게 유명하답니다. 요거 돌솥 비빔밥 같은 거. 이게 유명하대요. 리틀조가 별로네. 약간 좀 놀더만은 빨리 먹고 들어가야겠다. 와, 괜찮네.
ね
메론도 지금 메론. 아, 이게 그 돌솥.
え。美味しそう。
오,
釜飯。
오, 돈가스, 돈가스.
とんかつもう一個来るけね。オムライスとヒレカツしたけ。
요래 해가지고 천삼백 원. 요 밥을 아마 요래 비벼야겠죠, 밥을.
うん。何
와, 처음 보네 이런 거. 와, 오므라이스.
うん、すごい。
돈가스도 겁나 이거 맛있어 보이네. 우와, 오므라이스.
うわ
食べるね。
うん。
어.
ケチャップつけたらいいんじゃない？うわ
ついてる。
あ、最初からノーね。
우와.
ノーケチャップ。
한번 보자.
熱い。出来たてやもん。
아,
美味しそ
맛있나? 맛있어 보이네. 겁나 맛있어 보이네.
う。うん。ねえ、元気出たね。元気出た。サラダも食べるね。
힘이 난답니다.
うん。
와, 이래 보니까 막 진수성찬이네.
うん。
見て、エビフライも。もうタルタルソースがここでもか。
소스 겁나 많이 주네.
うん。
역시
入ってる。うん。
사람 많은 이유가 있었네.
めっちゃ美味しいよ。
양배추도 거의 막 실처럼 잘라놨네. 진짜 얇게 썰어놨네요.
いい。うん、食べてみよう。いいよ。ちょっとかけてもいい。
まあ、全然。俺、ノーケチャップが逆に好き。
うん。美味しい。めっちゃ柔らかいよ。
돈가스 레몬 쫙 뿌려가지고 겁나 맛있네.
うん。うん。めっちゃ美味しい。
와, 역시 저희는 체인점 위주로 갔었는데
うん。おすすめ。
체인점 말고 이런 가게가 확실히 더 맛있습니다.
うん。
음.
探せばあるよね。
어, 참고로 이 집은 별점 사 점 일,
なんか昔から地味にね、もうずーっとやってる感じだね。
사 점 일인데 진짜 괜찮네요. 색 보십시오, 색. 와, 돈까스
エビフライ食べた。美味しいですよ。
それならカニクリームコロッケのエビ入りの方がいい。
ああ、やっぱり。
진짜 부드럽네요.
見て。うん。
음, 그래서 새우
めっちゃ美味しいよ。ね。めっちゃ美味しいの。ね。タルタルめっちゃ美味しい。
맛있나?
タルタルがね。
오므라이스도 맛 안 봐야죠. 엄청 크던데 다 먹었네. 케찹을, 케찹을 엄청 많이 주네요. 이렇게 많이 줄 필요 있나?
も
와. 아, 근데 케찹 많이 해서 먹으니까 더 맛있네.
お父さんのやつも人気だったみたいね。
치즈가 들었나? 밥을 치즈랑 비빈 다음에 케찹으로 만들었나 봐요. 콘 넣고. 존나 맛있네.
ケチャップ持っていいか。
사라다가 양배추가 실이다 실.
うん。
음, 맛있네. 다 먹었습니다. 밥 좀 남기고.
うん。
진짜 많이 먹었네. 와, 진짜 맛있다 근데.
うん。めっちゃ美味しかった。
아, 맛있네.
めっちゃ美味しかった。
어, 좀 가격대는 좀 있긴 있는데 사만 사천 정도 나왔습니다.
うん。うん。
よんせんよんひゃく何十円ぐらい。
근데 우리가 돈가스를 두 접시나 시켰다 이가.
じゅういちえんか。
うんうんうん
그때 와, 진짜 잘 먹었다.
うん。うん。
맛있었습니다.
元気出た。
리틀조도 저 살아났습니다. 오므라이스 돈가스 먹고 또 이제 좀 가보자. 요 근데 건물 보십시오. 글자도 막 레스토랑 요래 적혀 있고 간판하고 건물하고 엄청 오래됐습니다. 엄청. 이거 뭐이고 이거 샘플 만들어 놓은 음식들 요거도 좀 빛이 많이 바랬죠.
見て、目玉焼き。
<laughs>
目玉焼きが一番やばい。
아씨, 와 계란 계란 마탱이 같네.
しかも雲までおるわ。ほら、雲までおる。
어, 씨. 거, 거미도 거미도 숨어 있습니다 이게. 근데 근데 요 집 진짜 인기 많고 평일에도 사람 많대요. 와, 근데 저 우동집은 아직까지 줄 서 있네. 와, 도대체 저 우동집 저번에 제가 먹으러 갔는데 저 집도 맛있습니다. <laughs> 저 집 맛있어요. 괜찮습니다. 어. 여기 이제 장인어른 집에 또 잠시 왔습니다. 요 들고 가야지. 요 리틀조가 뽑은 거는 장모님 선물.
これと。
ちょっと待って、それは誰か持ってって。
그러고 술 먹다 <laughs> 먹다 남은 건데 원체 우리가 안 먹다 보니까는 이거 장인어른 드리려고 또 들고 왔습니다.
ね、お父さんこれ飲む？飲む？あ、ちょっとこれさ、買ったんよ。
うん。
飲もうと思って。
うん。
なんか途中からお酒があんまり飲めんくなってからさ。もう飲まんのよ。
半分ありますよ。
うん。じゃあ置いとくね。
あん、あんまり飲まないんで。
おー、来た来た来た。あ、この子は綺麗よ、なんか。
うん。
ね
うん。ちょっと水色で光っとんね。
え。うん。なんかね、あの、川に降りそうになっちゃう。 <laughs> すごい。
いや、でもね、黒いのも高いとっちゃ。
あ、そうなん。
ああ、黒いのはあんまり価値がないと思って
うん。なんか川に降りそうだ。
ピカピカのやつが欲しかったなと思いながらです。
うん。
来た来た来た。
あ、いけたいけた。
いけた
あ、いたいたいた
あ、痛い
いけいけたぞ。
いたいた。
痛い痛い。
いけたぞ。
このやつが一番難しかった。
あ、いたいた。
よし。何匹おる数えて。いち、に、いち、に、さん、よん、ご、ろく、なな、はち、きゅう、じゅう、じゅういち、じゅうにおるね。
じゅうにやろ? じゅうにやろ?
うん。
に、動いた。
その水ちょっとだけ入れてあれ。
入れる。
これがどこまで大きくなりきるやかね。
冬で死ぬんよ。
ね、でもこの子大きいけんもう比較的。
うん。冬、冬で意外と死ぬんよね。
なんか楽しい。
冬耐えたら大丈夫。
うん。お、いけたいけた。お、いけたいけたいけた。
頑張れ、頑張れ、頑張れ。
あ、そうや、そうしたらいいんやが。
うん。
反対反対。
ひっくり、ひっくり返る。
いや、こうしたらほら。
こうして。
うん。
あ、来た来た
あ、来た
オッケーオッケーオッケー。
来た来た。
来た来た。よし。
この色多いね、なんか。
そうね。
いち、に、さん。
じゅうにひき。
うん。
おう。
こんな感じでした。
うん。
すごくない？
ななひき以上じゅっぴき以下。
って書いてあったけど、じゅうにひき。
おお。
元気がいいね。
気が若いばい。
この木にカエルにひきいる。
車も乗らんように言われようち。
にひき？
にひきおる。
マンションがいっぱいできるね。
いやー、直方の、だけ何年ぶりっち結構ぶりらしいよ、直方にマンションができる。
でもね、ああ、しかし、あの、あれよね、結構野方はほら、あの、本数あるやん、ジェイアールも。
そうなんよ。それだけ魅力的なんよね。
だとね、うん。
それだけ魅力。
でも今日単語村の前にあのスタバ工事しよったよ。
ああ、そうよ。スタバができる。
やけそのマンション、マンション買ってもね、もうこれから時価が上がるんじゃない？開発されるんじゃない？
新幹線が止まるかもしれんし、踊りね。
먹이도 주고. 많이 주면 안 돼. 조금만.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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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これ、大きいのとか食べんね。
어, 먹나? 먹네.
食べおる。
안 먹는 애들도 있네, 근데. 다 먹나? 다 먹, 아, 먹네. 얘는 아직 모르는갑다. 저 밑에 돌 주워 먹고 있다.
えーっと、ミスターマックス。取った。
口で取りました。
ちゃん。
じゃあ行こうか。
気持ち飛んだ。
うん。
그러니까 오, 이게 좀 조잡한데 <laughs> 되게 잘 가지고 놀 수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표정도 이 딱 장난꾸러기, 장난꾸러기 표정, 리틀조 표정. 어. 이 누르면 만세도 하고 이렇게 음악, 음악 노래 맞춰가지고 이 춤도 춥니다. 춤. 하이 요로콘데.
横にもできるのがいいよね。
총알처럼 이 날릴 수도 있습니다. 무슨 이거 점프뿐만 아니라 다이빙도 합니다. 다이빙도. 그리고 집사람 뭐 저녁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래저래 계란도 좀 굽고 뭐 주말에는 간소하게. 아이고 니는 저 감, 감기 약 먹고 이제 다음 주는 아마 괜찮을란가 괜찮을 겁니다. 아마 내일 내일 하고 괜찮을 겁니다.
うん。
네. 이제 거의 다 났었어요. 제가 볼 때는.
うん。
하여튼간에 오늘도 저 리틀조 빅조는
あー、ヘディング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십시오.
作ったのがいいね。
ヘディングができんくなったね。
어, 좀 힘이 힘이 빠졌는갑다 이제. 하여튼 오늘도 오늘도 고맙습니다. 건강하십시오. 빠이빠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어.